KBS 뉴스월드.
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속보 전해드립니다. 북한이 지난 밤사이 대남 오물풍선을 600여 개 남쪽으로 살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밤사이 오물풍선을 600개 이상 부양시켰다며 오물풍선을 발견하면 접촉하지 말고 가까운 군부대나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이번에 살포한 오물풍선의 양은 지난달 27일과 28일 밤사이에 투척한 260여 개와 비교해서 2배 이상입니다. 오물풍선에 들어있는 내용은 거름, 종이 조각, 담배꽁초 이런 쓰레기로 1차 때와 비슷했습니다. 군은 북한이 앞으로도 추가 오물풍선을 내려보낼 가능성에 대비해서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거 보는 분은 군이나 경찰에 꼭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통신원 취재수첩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몽골 울란바토르로 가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은 몽골의 사막화를 막기 위해 수도 울란바토르 동부 지역에 대한항공 숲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몽골 인문대학교 교수 강의현 통신원 연결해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몽골 울란바토르입니다.
네, 우리나라 대한항공의 몽골 숲 조성 프로젝트가 올해로 20주년을 맞았네요.
그렇습니다. 몽골의 사막화를 막기 위한 대한항공의 숲 조성 프로젝트인 글로벌 플랜팅이 올해로 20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이에 따라 대한항공이 지난 5월 28일 몽골 바가노르구 대한항공 숲에서 글로벌 플랜팅 프로젝트 20주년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네.
대한항공은 지난 2004년부터 울란바토르에서 동쪽으로 150km가량 떨어진 바가노르구에 도심형 방풍림을 조성해 왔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해마다 5월 대한항공 임직원들이 이곳에서 나무 심기 활동을 해오곤 했습니다만 최근 몇 년간 이어진 코로나19 기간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4년 만인 올해 대한항공 임직원들의 참여가 재개됐고요. 신입사원 등 임직원 112명이 지난달 20일부터 2주간 일정으로 나무 심기를 진행해온 바 있습니다.
네.
현재 대한항공 숲은 서울 여의도공원 2배 크기인 0.44제곱킬로미터 규모, 즉 길이 2km, 폭 222m의 규모인데요.
네.
즉 포플러, 비술나무, 차차르간이라 불리는 비타민나무, 그리고 버드나무 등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12개 수종의 총 12만 5,300여 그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몽골 대통령이 대한항공에 우정의 메달을 수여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몽골 정부가 최근 대한항공에 오흐나긴 후렐수흐 대통령 명의의 우정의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요컨대 대한항공이 지난 20년 동안 몽골에서 펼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보이는데요.
네.
대한항공이 몽골에 조성한 대한항공 숲은 탄광 지역과 마을 가운데에 조성돼 방풍림 역할을 하면서 현재 현지 주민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해온 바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한항공은 현지 국립학교 7곳에 컴퓨터 교실을 기증하고 인하대병원 협력 의료봉사를 펼치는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온 바 있습니다.
네, 몽골에서는 우리나라 대사관이 후원한 제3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열렸다고요?
그렇습니다. 주몽골 대한민국 대사관이 후원하고 민주평통 몽골지회가 주최한 제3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몽골 지식 아르뜸 종합학교 대강당에서 지난 5월 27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본 말하기 대회는 중등부, 고등부, 그리고 한국 유학생과 재외 거주자 부문 등 총 3개 부문으로 나뉘어 개최됐는데요.
네.
중등부 주제는 나의 꿈, 고등부 주제는 내가 만들고 싶은 세상, 그리고 유학생과 재외 거주자 부문 주제는 한반도 통일이 가져올 변화 등으로 각각 제시돼 진행됐고요.
네.
열띤 경쟁 끝에 진행된 시상식에서는 각 부문별 최우수상, 우수상, 그리고 장려상 수상자 등 총 9명에게 상장과 상금이 각각 수여됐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올해는 한몽수교 34도를 맞은 해입니다. 아무쪼록 본 대회가 내년, 내후년 해가 갈수록 한몽 친선의 중요한 행사로 굳건히 자리 잡아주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네, 몽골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몽골 울란바토르였습니다.
네, 강혜연 통신원이었습니다.
세계 변화의 맥을 짚는 똑똑한 뉴스, KBS 뉴스월드.